초능력이 선택이 아닌 계산의 대상이 되는 순간, 영웅과 평범한 인간의 경계는 잔인할 만큼 선명해집니다. 드라마 별표 별표 Casher 별표는 화려한 구원이나 거창한 정의로 이야기를 시작하지 않습니다. 대신 단 하나의 질문을 던집니다. 초능력을 쓸 때마다 내 돈이 사라진다면 당신은 여전히 영웅이 될 수 있을까? 이 이야기의 중심에는 지역복지센터에서 일하는 지극히 평범한 공무원 강상웅이 있습니다. 별표 별표 Lee Jun-ho 별표 별표가 연기한 그는 어느 날 아버지로부터 초능력을 물려받지만 그 힘은 축복이 아닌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힘을 쓸수록 줄어드는 통장 잔고, 선택할수록 무거워지는 책임, 그리고 피할 수 없는 싸움. Casher는 세상을 구하는 영웅의 이야기이자 동시에 한 인간이 감당해야 할 현실의 대가를 집요하게 파고드는 서사입니다. 정의와 생계, 용기와 손해 사이에서 흔들리는 그 순간 이 드라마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바로 그 모순의 한 컷이 배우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별표 별표 Lee Jun-ho 별표는 시즌 1위 엔딩이 압도적으로 강렬했다 고 말하며 강상웅이라는 인물이 놓인 상황 자체가 이미 하나의 서사라고 강조합니다. 결혼을 위해 통장을 지켜야 하는 남자. 그러나 누군가를 구하려면 잔고를 태워야 하는 영웅. 사랑과 책임, 미래와 정의가 동시에 청구서를 내미는 이 아이러니는 단순한 설정을 넘어 현실을 겨냥한 날선 질문이 됩니다. 이 작품이 특별한 이유는 액션의 크기가 아니라 선택의 잔혹함에 있습니다. 힘을 쓸수록 가난해지고 망설일수록 더 많은 대가를 치르게 되는 구조. 강상웅의 고민은 더 이상 캐릭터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을 지키기 위해 내일을 포기할 것인가? 아니면 내일을 위해 지금의 누군가를 외면할 것인가? Casher는 그 갈림길에서 도망치지 않고 끝까지 카메라를 들이댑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이야기는 폭발합니다. 초능력은 해결책이 아니라 시험지가 되고 영웅 서사는 성공담이 아닌 청구서의 목록으로 바뀝니다. 이 드라마가 던지는 질문은 단순합니다. 영웅이 되는데 드는 비용. 당신이라면 감당할 수 있습니까? 그 답을 찾는 순간 우리는 이미 강상웅의 선택 안으로 깊숙이 끌려 들어가게 됩니다. 이 지점에서 강상웅의 서사는 급격히 방향을 틉니다. 처음에 그는 계산부터 합니다. 지켜야 할 미래, 지켜야 할 사랑, 그리고 지켜야 할 통장. 돈으로 사람을 구한다는 개념은 그에게 정의가 아니라 위험한 거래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거절했고 외면했고 스스로를 설득하며 물러섰습니다. 영웅이 되기엔 너무 현실적이었고 현실을 포기하기엔 아직 겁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선택을 미룰수록 대가는 더 커졌습니다. 누군가를 구하지 않았던 순간들이 마음속에 남아 지워지지 않는 잔상이 되었고, 그 잔상은 결국 그를 다시 현장으로 끌어당깁니다. 돈을 지키는 선택이 반드시 옳지는 않다는 사실, 정의를 외면한 채 쌓아올린 안전이 얼마나 쉽게 무너질 수 있는지를 그는 뼈저리게 깨닫습니다. 이때부터 강상웅의 싸움은 외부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향합니다. 별표 별표 Lee Jun-ho 별표는 이 변화를 과장 없이 밀도 있게 그려냅니다. 선언도 각성의 포효도 없습니다. 대신 한 박자 늦은 숨, 계산기를 덮는 손, 그리고 더 이상 도망치지 않겠다는 듯한 짧은 시선. 강상웅은 어느 순간 깨닫습니다. 돈보다 정의를 택하는 것이 희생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가장 솔직한 선택이라는 것을. 그렇게 그는 운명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선택합니다. 초능력을 쓰는 대가를 알면서도 앞으로 나아가고 잃게 될 것을 계산하면서도 멈추지 않습니다. 이 성장의 서사가 강렬한 이유는 분명합니다. 강상웅은 완벽한 영웅이 되지 않습니다. 대신 가장 인간적인 방식으로 영웅에 가까워집니다. 그리고 그 과정은 말해줍니다. 진짜 성장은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어떤 대가를 치를 준비가 되었는지를 아는 순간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그리고 이 작품을 대하는 별표 별표 Lee Jun-ho 별표 별표의 태도는 드라마가 던지는 메시지와 놀라울 만큼 닮아 있습니다. 그는 결과를 숫자로 평가받는데 집착하고 싶지 않다고 말하며 그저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봐주기만 해도 충분히 기쁘다고 웃어 보였습니다. 그 말에는 조심스러운 겸손보다 이야기 자체에 대한 단단한 신뢰가 담겨 있습니다. 실제로 별표 별표 Casher 별표는 시작과 동시에 시청자의 시간을 붙잡습니다. 가볍게 한 편만 보려던 마음은 어느새 무너지고 현실적인 고민과 감정이 촘촘히 엮인 서사는 멈출 틈 없이 다음 화로 이끕니다. 특별해서가 아니라 너무도 일상적이기에 강상웅의 선택과 망설임은 곧 우리의 고민처럼 느껴지고 그래서 더 깊이 빠져들게 됩니다. 화려한 기록이나 자극적인 수치보다 오래 남는 것은 결국 이야기의 온기와 질문입니다. 영웅이란 무엇인가? 우리는 무엇을 지키기 위해 무엇을 포기할 수 있는가? 이 드라마는 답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대신 조용히, 그러나 집요하게 묻습니다. 크레딧이 올라간 뒤에도 쉽게 꺼지지 않는 그 질문 하나만으로도 Casher는 이미 충분히 강렬하고 오래 기억될 작품이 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야말로 제가 계속해서 사랑받는 스타들의 흥미로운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빠르게 전해드릴 다양한 스타들의 최신 소식과 특별한 이야기를 기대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